네, 김영한입니다. 정치인들은 자신에게 유익이 되면, 이득이 되면 아주 빠르게 손을 잡죠. 자기가 미워했고 반대에 있었던 당의 어떤 사람일지라도 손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죠. 이단들도 그런 면이 있죠. 네, 서로에게 득이 된다 하면 서로 다른 이단들끼리도 같이 손을 잡습니다. 자기에게 손해가 된다 생각하면 그냥 손을 놓고 모른 척 하죠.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면 좋은데요. 나에게 이득이 되니까 손을 잡고 이득이 안 되니까 손을 잡지 않는다. 이런 것보다는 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서로가 이득이 되지 않더라도 때로는 손을 잡아주고 기다려주고 함께 한다라는 것, 이것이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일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과 라반이 언약을 맺어요. 서로 사실 싸웠고 서로 문제시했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큰 나라 안에서 이 두 사람이 언약을 맺는다. 근데 왜 언약을 맺었을까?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연합할까? 어떻게 연합해야 좋은 연합이 될까? 좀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중에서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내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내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자, 여기 라반은 야곱에게 어떤 말을 했지요? 네. 딸들은 자신의 자식들이고 양떼도 자기의 양떼고 라반이 보는 것이 다 자신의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야곱이 좀 황당했겠죠. 아니, 내가 노력을 해갖고 결혼했고 내가 낳은 자식들이고 내가 싹도 제대로 못 받다가 이제 이렇게 재산을 불린 건데 무슨 얘기를 하느냐? 어, 좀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라반은 이제 야곱과 언약을 맺으려고 했어요. 라반과 야곱 사이에 증거를 삼으려고 했던 것인데요. 이 증거로 더 이상 야곱이 자신의 것을 도적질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뭔가 장치를 했던 거죠. 서로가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했던 거예요. 야곱이 이 언약을 들었을 땐 좀 황당했을 거예요. 아니, 제대로 삭도 주지 않고 제대로 대우도 안 해주더니 이제 와갖고 쫓아와갖고 도둑 취급하더니 뭐 이제는 언약을 맺자? 네, 이해가 잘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라반의 제의를 받아들여 주죠. 그래서 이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형제들에게 무엇을 부탁을 하냐면 돌을 모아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라반과 야곱이 언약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만든 거죠. 그래서 라반과 야곱이 이 돌 무더기를 보고 이제 뭐라고 불렀냐면 라반은 여갈사하두라 이렇게 불렀고 야곱은 갈르엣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뜻은 무엇이냐면 증거의 무더기 혹은 증거의 돌무더기라는 뜻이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언약의 무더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라반은 이 무더기가 라반과 이제 야곱 사이의 증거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라반은 이 돌무더기를 미스바라고 했는데요. 사실 이 미스바라는 곳은 나중에 하나님께 회개할 때 나가는 장소로 이름이 또 구약에 나오죠. 그래서 이 라반은 이 돌무더기를 미스바라고 하고 이제 라반과 야곱이 서로 떠나 있을 때 하나님이 자신과 그리고 어, 야곱 사이를 살펴달라라는 의미를 이제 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은 싸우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도 동의했겠죠. 어떤 동의를 했을까요? 더 이상 내가 외삼촌 라반과 싸우면 별로 가족끼리 좋지 않으니까 그래, 언약을 맺자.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네, 더 이상 서로 의가 상하지 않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오십 절 말씀에 보면 만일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자, 이 언약을 맺으면서도 좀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어, 이상한 얘기를 하죠? 내 딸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는 조건부가 붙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을 들었을 때 야곱이 아마 마음이 좀 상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십일 절에는 라반이 또 야곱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그러면서 마치 야곱이 뭔가 잘못한 것처럼, 그래서 이 언약을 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럴 때 야곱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네, 쉽지 않았을 거예요. 왜 당신이 잘못한 것도 있는데 왜 나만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하냐. 그리고 언약을 맺자 그러면 좀 좋은 뜻으로 좋은 말로 해야지 뭘 이렇게 고소하듯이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언약을 하느냐. 어, 마음이 상했을 겁니다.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으려고 했고 서로 더 이상 해하지 말자 이렇게 동의를 하고 언약을 맺었죠. 자, 보통 이제 여기 성경에 보면은 네, 어떤 하나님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어, 오십삼 절에 보면 특이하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하나님을 언급하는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라반은 어떻게 하나님을 묘사했나요? 오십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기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라반이 기억하는 그 하나님은 아브라함 그리고 어, 자신 쪽으로 흘러오는 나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야곱은 어땠을까요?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여기 보면 각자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통 성경은 아브라함, 우리가 잘 아는 이삭, 야곱, 하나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언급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라반은 아브라함 그리고 나홀, 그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언약을 맺고 있다. 이걸 보면은 굉장히 주관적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지만 어, 개인적으로 체험하고 개인적으로 신앙을 연대해서 받은 그 사람에 대한 하나님을 언급하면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모의 역할, 가정의 역할, 또 나에게 어떤 신앙의 영향을 줬던 사람, 그 사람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렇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 똑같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영향을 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여기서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자녀도, 우리 자녀가 신앙을 고백할 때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어머니의 하나님, 또 내가 부모라면 내가 부모이지만 나의 자녀를 통해서 믿음을 얻었다면 누구누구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의 신앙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내 믿음을 통해서 누군가 믿음을 얻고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성숙해 나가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그 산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라반과 함께 언약을 맺고 제사를 드렸다. 그리고 형제들을 불러서 떡을 먹었습니다. 산에서 밤을 지샜습니다. 어, 그전에는 좀 안 좋은 관계였지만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떡을 나누고 함께 밤을 지새우는 그런 관계가 되었죠. 그리고 흩어졌던 것이죠. 우리도 안 좋은 관계에 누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평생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손을 잡고 하나님 안에서 서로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떡을 나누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미워할 수 있지만 싸울 수 있지만 그걸 계속해서 끌고 간다는 것은 성숙하지는 않은 것이죠. 내가 옳아, 이거는 이래, 이런 걸 알려주는 건 좋지만 그 관계가 계속해서 대치되고 싸우는 것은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예배하면서 다 내려놓고 떡을 떼면서 함께 하나의 지체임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삶 살도록 같이 이 시간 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